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11월도 중순이 지나가고 본격적인 추위가 찾아올 텐데요. 무더운 여름에는 늘어난 에어컨 사용으로 인한 전기요금이 걱정이고 반대로 추워진 겨울에는 보일러 난방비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춥다고 무턱대고 보일러나 난방 제품을 사용하면 도시가스, 전기요금 등 난방비 폭탄을 맞기 쉽습니다. 우리가 난방비를 절약하는 방법이라고 알고 있지만 오히려 잘못 사용하고 있어서 난방비 폭탄을 맞게 될 수도 있는데요. 올 겨울은 꼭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일러 난방비 전기요금 적게 나오려면 가장 먼저 이것부터 누르셔야 합니다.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이제 한파가 찾아오고 본격적인 추위가 예상되는 가운데 대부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난방비를 아끼기 위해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겨울철 어떻게 난방비를 절약하고 계신가요? 매우 간단하지만 또 의외로 반대로 알고 있어 오히려 무심코 하는 우리의 행동 때문에 난방비 폭탄을 맞을 수 있는데요. 어떤 행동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겨울철 난방비 폭탄의 주요 원인이 되는 내용부터 알아볼 텐데요. 다양한 원인으로 난방비가 증가할 수 있지만 그중 온도 조절기와 실내 온도를 따라 유량 공급하는 구동기, 난방 사용량을 측정하는 난방 계량기 고장 등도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동기나 온도 조절기가 고장나면 내가 설정해 놓은 온도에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열이 공급되기 때문에 난방비가 올라가게 됩니다. 또한 내가 사용한 만큼의 사용량이 정확하게 측정되어야 쓴 만큼 난방비를 낼 수 있는데요. 난방 계량기가 고장날 경우에 실제 사용량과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계량기도 수시로 확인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겨울철 난방비를 아끼려고 하는 행동 중 하나가 바로 보일러 전원을 끄는 것인데요. 하지만 오히려 이런 행동 때문에 난방비가 더 나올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잠깐 외출할 때 늘 고민되는 것 중에 하나가 집에 사람이 없는데 보일러 전원을 아예 끄는 것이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예 전원을 끄게 되면 다시 보일러를 가동할 때 떨어진 온도를 다시 높여야 해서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예 끈 후 재가동하는 것보다 적정한 온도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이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즉, 외출 시에는 보일러 전원을 끄지 말고 보일러의 외출 기능을 활용하여 외출 모드를 눌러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보일러를 틀 때 이것과 꼭 함께 트는 것이 좋은데요. 겨울철에 사용하는 온풍기 또는 보일러를 틀게 되면 실내 공기가 건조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건조해진 공기에 가습기를 함께 사용하면 수분을 채워주고 실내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어 실내 온도가 더 빠르게 상승합니다. 따라서 가급적이면 보일러를 튼 후 가습기 전원 버튼을 눌러주셔서 실내 온도를 더 빠르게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난방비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세수를 하거나 손을 씻을 때 꼭 사용하게 되는 것이 온수이죠. 온수를 사용하기 위해 우리가 하는 것이 수도꼭지를 온수 방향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용하신 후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바로 냉수로 돌려놓지 않으면 이것 또한 온수의 온도가 상승하여 가스 사용량이 늘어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도꼭지 방향이 계속 온수 쪽으로 향하여 있으면 물을 데우기 위해 불필요한 공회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소한 행동이지만 알고 있다면 일상에서 난방비를 틈틈이 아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방밸브를 확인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방이 2개 이상인 집은 각 방에 공급되는 밸브가 각각 있는데요. 자주 사용하지 않는 방의 보일러 밸브를 잠그는 것도 난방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만 한파 시에는 동파 예방을 위해 밸브를 모두 열어서 난방수를 순환시켜야 합니다. 열효율을 높이기 위해 주기적인 보일러 청소도 보일러 열 전달을 높이고 난방비 절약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열 효율이 떨어지면 안전사고 위험도 크고 난방비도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보일러 안에 제거해야 할 이물질 등을 청소해주는 것도 필요하다는 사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실내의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닥에 담요나 카페트를 깔아서 열 손실을 막고 창문에 단열 에어캡 등을 설치해서 부착하는 것도 실내 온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실내 적정 온도는 18도에서 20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으며 오히려 실내 설정 온도가 너무 높으면 그만큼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보일러가 더 많이 가동되기 때문에 난방비가 증가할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가오는 겨울철 난방비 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올 겨울도 건강하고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